제 마법은 때가 왔다.
법사. 아, 도적할래, 도적. 도적할래요. 그림자 술사 하나 가져갈게요. 광기 로봇, 밀림 표범. 광기 로봇 가져갔다. 절개 한 장. 중요 카드죠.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리니. 전설 나오니? 안 나오잖아. 거만한 연기자 하나 집을게요. 도발론 좋아요. 절개 하나 더. 맘가도 괜찮겠네요. 이 정, 이 정도면은. 비전거인. 일단 맘가를 집을게요. 절개 많이 집었기 때문에 맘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냉, 센진, 냉정, 로켓병. 센진 갈게요. 독칼. 이규도 칼잡이. 폭분이. 폭분이 좋아요. 폭분이 지을게요. 하수구수의 간장. 독칼 하나 더. 칼날 꽃잎 덩굴손. 뭐 좋긴 한데 늑대기사 좀 낫죠 그래도. 나가약탈자. 네루비안. 말벌 한장. 환영술사. 도적하는데 정말로 좋아요. 대장장이 마찬가지로 정말 좋고요. 둥지로크. 거의 필카죠 얘는. 식인꽃. 얘도 거의 필카고요. 꽃정령, 요정용. 라바사우루스도 괜찮고. 요정용으로 갈게요. 빙정. 기습 무태성. 기습 하나 갈게요. 암살. 환상 좋은데 암살을 거르고 지을 만큼은 아니에요. 맹독 한 장. 늪지있기. 전말을 독, 독살 지워야죠 당연히. 독살 지워야죠. 아르거스 한 장. 불안정한 정령. 늑대인간. 이게 좀 나아요. 고 화산사우루스, 톨비르. 정령 많이 안 집었거든요. 빙정 하나, 불안정한 정령 하나. 딱히 연기 못 볼 것 같고, 에, 에테리얼은 우리 카드 훔쳐올 카드는 없어요. 훔쳐오는 카드가 없고, 화란사우루스 갑시다.
마예브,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일 턴 쉬고 이, 삼 가면 되겠네요. 아, 제일 무거운 거 나왔네 하필 또. 요거 내놓고 이 코스트에 요거 내면은 상대방 하수인 못 갈죠. 이번 턴에 갑자기 하수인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오케이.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응? 명치를 쳐? 요걸 안 잡고? 이걸 잡아야지. 이걸 잡아놔야지 다음 턴 하수인 낼 수 있지. 참.
날 건드리지 마라.
오믈렛은 맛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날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잡읍시다. 아이고. 아, 왜 꺼져. 아이.
다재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그리고 자, 요거는 요거 잡고
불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잡은 다음에 영능 쓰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각을 봅시다.
정의를
뭐 독살 각이든 맹독 각이든 다음에 각을 봅시다.
제서제루.
뭐 마나 결속 있니? 그럼 혹시 이거 가져갈래? 갖고 싶지 않니 이거? 그치, 가져가.
훌륭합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줄게. 무쇠살가스. 그냥 방어도 오. 요거는 요것보다는 그냥 독칼하고 요걸 낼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 이거, 이거 내고 더.
아둔한 자들 정의를 실현하리라.
요걸 내고 쳐야지. 실수할 뻔. 다음 턴에 맘가, 독살, 기습, 늪지기 다 낼 수 있어요. 한 턴에.
누가 감히 날
아직 멀었죠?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직 십 턴까지는 멀었어요. 십 턴 전에만 끝내면 돼요, 우리 그냥. 십 턴 전에만. 십 턴에 불작 있어갖고 이제 그거 믿고도 달린 것 같은데 그 전에 끝내면 돼요, 우리가.
어쩌죠? 어떻게 한담?
초대는 받았나?
다음 마술에는 관객이 하나 필요한데.
정의를 실현하리라.
십 댐. 요거로 잡고 요거 치는 시간도 아까워. 그냥 명치를 쳐. 아직 팔 댐이에요. 얘 진짜로 딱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딱 그거 하나 본 것 같아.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가르쳐 주십시오.
놈들을 침몰시켜라.
정의를 실현하리라.
끝. 오케이. 아, 불작 있었던 거 맞는 것 같아요.
마이에브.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맘과 독살 다 들고 갈까? 다 빼자.
영능으로 장 쳐볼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폭 떠질 수 있으니까. 폭덧은 아니었네요. 그럼 아마 고양이 마술 같은 거겠죠? 근데 고양이 마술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고양이 마술 아니네요. 그럼 저격인가 보다. 저격?
넌 별로 날카롭지 않군.
숨겨둔 보관함.
정의를 실현하리라.
하수인 내고.
살짝만 베어주지.
뒤를 조심.
폭덧인가?
살짝만 베어주지.
쳐봅시다 일단. 폭덧 아니고요. 그러면 뭐 저격인가?
사인을 해달라고? 음, 그러지.
뒤를 조심.
저격도 아니고요. 딱히 주문 쓸 것도 없죠 우리. 개풀. 근데 이거 다 해봤자 뭐 기껏 해야지. 요거 잡고
어, 너마저.
요건 못 뚫어.
잘 싸워. 항복하게.
이승.
마예브, 그 상대는 티란데.
엘룬, 제게 힘을 주소서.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말벌 절개. 절개는 애매하긴 하죠. 뺍시다. 우리 이과세는 없어갖고 절개까지 들고 가는데 다소 무리수일 수 있어요. 아, 근데 나 맘가 나왔네. 이러면 들고 와도 괜찮을 뻔했는데.
다친 사람 있나요?
이 코스트에 내고 삼 코스트에 말벌 낼게요. 이런 말벌 말고 하수구수행 낼게요. 하수구수행 내고 다음 턴에 이제 센진 낼게요. 괜히 이렇게 되면은 말벌 내고서 그 말벌 살아있으면은 센진을 좀 하니까 이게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아 참 귀찮게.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래도 나쁘지 않게 대처했네. 맘가 독칼 센진을 쓴다는 방법도 있었는데 그냥 아르거스 각은 잘 안 나오니까 나올 때 썼어요 그냥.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어, 어.
무엇이 진실일까?
나의 뜻을 복종하라.
요거 내고 맘가 쓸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십자군을 위하여!
이거 얼리고 살립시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요거 잡기에는 너무 번거로워요. 그냥 얼려놓고서 다음 턴 잡시다.
치고
정의를 실현하리라.
슬슬 잡고 말벌로 되게 이득보에 교환했죠. 아이고 이거 아픈데 이거. 아프니까 도적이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프니까 도적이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삼, 십칠 댐. 이번에 힐 안하면 킬각이에요.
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정의를 실현하리라.
끝.